초중고등학교의 개학 시즌입니다. 대다수 교육구의 학교들은 9월이 개학이지만 조기 방학을 한 LA 교육구는 내일이 개학인데요. 학생을 맞을 준비를 하는 학교의 모습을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통합교육구 학교의 교사들은 일주일 전부터 학교로 출근해 학생들을 맞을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한인타운에 위치한 한 초등학교 교무실에 들어서자 신입생과 학부모들이 입학을 위해 등록을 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학교를 찾은 한 학생은 여름방학 동안 떨어져 있던 친구들과 만날 생각에 들뜬 모습입니다.
Mrs. J. Park. 자전거 타고 싶고, 그다음에 오토바이도 타고 싶고, 그다음에 차.
학교 강당에서는 kindergarten 오리엔테이션이 열렸는데 처음으로 부모와 떨어져 등교하게 되는 어린이들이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는 방법, 학교 규칙 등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각 교실에는 담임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나눠줄 교과서를 정리하고 지도할 교재를 검토하는 등 개학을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학생들 이제 내일부터 공부할 책들 책상에 각자 이제 자리에 놓고, 그다음에 학생들이 이제 자기 그 자리를 그 지정한 그 저 이름표 같은 거 이렇게 학생 그거 하고 하나하나 이제 붙이고 내일 시작할 준비는 뭐 한 80% 정도 됐다 생각합니다. 지금.
새 학기가 되면 학부모 초청 교사 면담 시간이 마련되는 만큼 학부모들은 담임 선생님을 만나 자녀들의 학습 계획을 세우고 학교 프로그램 등을 숙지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State standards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좀 구체적으로 선생님들과 또 부모님과 연수를 해서 또 학생들 하여금 그 보충 수업을 좀 더 중점을 둬서 누구든지 다 진짜 학년 수준에 맞도록 할 수 있도록 신경을 좀 쓰려고 합니다.
한편 학부모들이 자녀들을 학교에 내려주고 픽업을 할 때 학교 앞에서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만큼 자녀들에게 교통사고의 주의점을 각인시켜야 합니다. 개학을 하면 학교 인근을 지나는 자동차는 제한 속도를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운전자들이 무엇보다 스쿨존에서는 제한 속도 25마일을 지켜야 합니다. LA 통합교육구는 내일 개학에 들어가는 가운데 버뱅크는 다음 주 월요일, 오렌지 카운티와 어바인, 요바린다, 가든그로브 교육구는 9월 1일부터 개학에 돌입하게 됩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